Straight stitch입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스티치 하는 것을 밀플라워 스티치 또는 스포크 스티치라고도 하는데요. 일단 이 스티치는 스트레이트 스티치가 기본이에요. 바늘을 앞으로 뺀 다음에 원하는 길이만큼 지나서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스트레이트 스티치 하나 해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는 점을 중심으로 연달아서 스티치를 해주세요. 이렇게 4개의 스티치를 했고 이제 그 사이사이에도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스티치 하셔도 좋고요. 간격을 좀 더 넓거나 좁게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.